자, 안녕하세요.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. 자, 오늘은 현현기경 백삼십사 번째 시간입니다. 문제 제목은 방삭투, 방삭투도세. 동방삭이 선도를 훔쳐먹고 삼천갑자를 살았다. 자, 이 문제는 백이 둘 차례입니다. 흑진 속에 갇혀있는 백두 점을 복숭아 가지에 다 매달린 두 개의 선도에 비유했다. 이 두 개의 선도를 훔쳐내면 복숭아 나무는 말라 죽는다. 참 재밌습니다. 자, 백이 둘 차례인데요. 이거는 제가 이제 학생들한테 수상전 급소 보통 할 때 일선의 급소는 입구자, 입구자라는 말을 많이 하고요. 귀에서는 뻗어라, 뻗어라 이런 거, 이쪽을 뻗든 이쪽을 뻗, 귀에서는 뻗어라, 일선의 급소는 입구자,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. 이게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거의 확률이 팔, 구십 퍼센트는 됩니다. 요 두 점을 살리는 수인데요. 그냥 이제 제일 많이 이제 기력이 약한 분들은 그냥 넘어가면 끼워서 안 되죠. 이거는 그냥 단수 단수, 그쵸? 어, 요런 거는 이제 안 되죠. 요거는 이제 십팔 급일 때 써먹는 거고, 조금 머리를 쓰면 이제 요렇게 한 칸 뛰는 수들을 많이 하는데 지금은 이게 해당이 안 되는 게 여기로 놓습니다. 여기를 놓으면 나가고 막을 때 단수를 쳐서 그냥 끊어지죠. 이렇게. 지금 그런 방법은 안 돼요. 그런데 살리는 수가 있다니, 그죠? 입구자, 일선의 급수는 입구자. 여기 젖힐 수는 없죠. 여기 끊어지니까. 뭐 이걸 도망가면 이, 이게 단수가 돼서 이쪽이 끊어지고, 그쵸? 뭐 어딘가를 놔야 되는데 요거는 요렇게 놔서 안 되죠? 뭐 이쪽을 나가면 여기, 여기 어떻게 될까요? 요거는 요건 축이 되네요. 축, 단수로 그냥 이쪽으로 축이 되고, 그쵸? 요거는 논외로 할게요. 여기 놨을 때 젖히는 수는 끊어서 안 된다. 음, 그 다음에 또 어떻게, 그냥 나가겠죠. 그럼 놓고 끊을 때 이수가 멋있죠. 이수가. 여기를 단수를 치면 일로 단수 치니까 여기를 못 놓잖아요. 그럼 여기를 놓으면 바깥수를 막아서 결국은 여기가 못 들어오죠. 여기가 일로 입구 들어와야 되는데 바깥에서 단수 치는 수가 생겨버리죠. 자, 알고 나면 쉽습니다. 근데 이제 흑이 요렇게 할 때 이제 백이 잘해야 돼요. 요렇게 단수 치면 안 되죠. 놓고 단수 돼서 이제 걸려들죠. 요때만 조심하시면 됩니다. 이때는 한 칸 뛰기. 뭐 단수 치고 놓고 뭐 앞만 끼우고 해도 아무 수도 안 돼요. 어, 단수 쳐도 뭐 안 되고 자, 그래서 지금 요 문제는 입구자를 놓으면 흑이 여기 놓으면은 한 칸 띄어서 안 되고, 나오면 한번 놓고 놓을 때 찝어서 안 되고, 다 안 됩니다. 젖히면은 끊어서 안 되고, 여기 놓을 때 여기 맛보기죠. 일로 넘어가면 축으로 안 되고, 그쵸? 음. 백 몇 번 문제죠? 백삼십사 번 문제 해결했습니다. 입구자로. 자, 오늘 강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백삼십오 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